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 이십구 장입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삼백삼십삼 면에 있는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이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clears throat> 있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예배에 나오시면서 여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 드리셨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주민들의 꾀로 인하여서 조약을 맺었던 것으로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 온 회중이 그들의 지도자들을 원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있어서 이들 이방 족속들은 진멸되어야 하는 백성인데 자신들의 맹세로 진멸시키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이 작정하여 속이려고 하는데 어떻게 안 넘어가겠습니까? 그런 속상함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는 속상함. 이것을 어떤 성경학자는 그냥 원망이 아니라 거룩한 원망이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그들을 쳐서 진멸시킴으로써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어야 되는데 자기들의 실수로 이제 꾀에 넘어감으로 인해서 지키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의 속상함이 드러납니다. 이제 민수기 전반부에 드러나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일관적인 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평과 원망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의 이제 광야 여정은 원망과 불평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루어졌고 이것은 이들의 파괴적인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민수기의 원망과 달리 여기에서의 원망은 건설적인 원망이다, 거룩한 원망이다라고 신학자들은 해석하고 우리도 볼 때 그렇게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 마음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으나 그러지 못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라면은, 신자라면은 이제 그 안에 거룩한 속상함이 있습니다. 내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세상에 속아 넘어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라는, 이제 그럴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지도자들을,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면은 조금 편하기라도 할 텐데 그러지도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애꿎은 자기 자신을 원망하게 됩니다. 이것이 심해지면은 우리는 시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도 기본 전제는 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불러주시고 칭해주시고 구원하시고 거룩해 하시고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져가는 그 성화의 과정일 뿐이지 여전히 한없이 부족한 존재가 우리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나도 부족하고 옆 사람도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고 싶고 사랑하고 싶으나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럴 때 부족한 내 자신에 대해서, 우리 가족에 대해서, 내 상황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너무나 자책할 필요도 없고, 반대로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clears throat> 주변 사람들의 연약함, 부족함, 실수 때문에 지나치게 판단 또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필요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것은 나의 실수, 부족함 때문에 원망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운 현실 상황을 지혜롭게 풀어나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제 엎질러진 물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했는데 어떻게 이들을 진멸시키겠습니까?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이제 기브온 거민들을 살려두어서 어떻게 행하냐면은 나무 패는 자, 물 깃는 자로 살아가도록 제한을 둡니다. 어차피 이제 받아들일 것 그들에게 업무를 맡기고 그 안에 이제 종으로 둠으로써, 이제 제한을 둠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의 잘못된 문화 이런 것을 받아들이지 않게 원천 차단을 함과 동시에 이제 물 깃고 나무 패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전안에서 이루어지기만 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라고 표현이 나옵니다. 이제 받아들여진 기브온 거민, 이들도 이제 거룩하게 변화되어 가길 바라는 그런 방식으로 이 상황을 지혜롭게 풀어나갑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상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저주라는 표현입니다. 이십삼 절 읽어드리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것, 종이 되는 것, 이것을 저주라고 여호수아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저주라는 단어는 아라르라는 단어로 뜻 자체가 말 그대로 저주하다, 심히 저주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제가 왜 이상하다는 표현을 썼냐면요, 이러한 저주의 결과로 이들이 살게 됩니다. 살 뿐만이 아니라 후에 이 기브온 주민들의 성읍은 레위 성읍이 됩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주는 성읍 가운데 하나인 레위들, 레위 성읍이 됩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브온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그러니까 저주를 받은 이들의 땅이 아론 자손을 위한 땅 레위 성읍이 됩니다. 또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던 산당이 위치한 장소가 됩니다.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렸던 그 장소가 기브온 산당입니다. 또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에 기브온 주민들은 느헤미야를 도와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앞장을 서게 됩니다. 느헤미야 삼 장 칠 절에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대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이러한 것을 볼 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실수까지도 바르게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은 사건이잖아요. 그러나 그것조차 바르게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실수 또한 하나님께 맹세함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결정이었던 것이거든요. 마찬가지로 현재 나의 삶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삶, 성도라면은 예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삶입니다. 현재 나의 삶 가운데 어떠한 잘못된 선택이나 실수를 하지는 않았습니까? 내가 봤을 때는 잘못된 것 같고 아무런 의미 없어 보이고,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밖에 안 나오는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든 이끌어 가십니다. 비록 크신 은혜와 방법을 다 알 수는 없지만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신실하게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여전히 실수하고 실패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기브온 거민들에 꽤 넘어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나 그런 하나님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더 기도해야 됩니다. 잘못된 선택이나 어려운 가운데 그냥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바르게 이끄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시간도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서 이러한 상황을 헤쳐나갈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리하면 주십니다. 우리의 실패는 우리를 더 낮은 자리로, 더 기도의 자리로 이끕니다. 이 시간 혹여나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 판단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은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크신 지혜가 이 시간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실패하였고 나는 실수하였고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는 확실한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들이 받은 것은 몇 번이고 살펴보듯이 확실한 저주입니다. 성경에도 다른 표현을 쓰지 않고 야라르, 그러니까 저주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럼에도 그 가운데 이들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여호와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목숨을 잃을까 하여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라는 이들의 고백. 이들은 두려움 때문에 꾀를 내어서라도 어떻게든 이스라엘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이라는 공동체 안에 들어오고 싶었던 것입니다. 헤렘은 진멸입니다. 이들 또한 진멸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꾀를 내었고 어떻게든 이 안에 들어옴으로써 살게 된 것입니다. 헤렘의 본 의미가 단순히 진멸 인종 청소가 아니라 이 진멸들로 인하여서 무엇을 이룰 것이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려는 계획이었고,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들이 어떻게든 속함으로 인해서 살게 되고 이들이 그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방법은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그렇지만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하나님 편에 속하고 싶었던 이들의 태도는 그 안에 속하기만 하면은 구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구약에서의 구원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이제 남쪽의 히위 족속인 이 기브온 거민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결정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반대로 여호수아의 문맥에서 볼 때 북쪽의 히위 족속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편에 섰다가 진멸을 당합니다. 같은 히위 족속인데 서로 다른 운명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스토리 역사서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까닥 잘못해서 말씀을 보면은 도덕적인 적용으로만 끝날 위험성이 큽니다. 내 삶에 그래, 이 말씀을 읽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돼, 착하게 살아야 돼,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될 위험이 큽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대할 때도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소망, 되길 소망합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도 역사하셨고 앞으로도 우리를 이끌어 나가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단순히 기브온 거민이 꾀를 내었고 잘못했다, 그러니까 이들은 심판받아야 된다, 우리도 잘못하지 말아야 된다, 꾀는 잘못된 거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본문을 보고 대한다면은 구약에서도 여전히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통치에 대해서 몰라도 한참 모르는 것입니다. 이 기브온 사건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하시는 그 공동체 레위 성읍 하나님 나라의 일원으로 받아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가 아무리 못났다고 잘못되었다고 할지라도요, 그 모든 것이 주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십니다. 그 가운데 오늘 말씀 붙잡고 예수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이 새벽에 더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실패와 잘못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실패가 더 기도의 자리로 이끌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가 아니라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이렇게 부족하거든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고 기도하는, 그리고 제대로 된 고백, 신앙의 고백을 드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기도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우리, 그리고 오늘 한날 특별히 이 새벽의 기도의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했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여호와의 이름을 두고 한 맹세, 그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 가운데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소망하는 기브온 거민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받는다, 이들이 저주를 받는다라고 성경은 표현하였지만 이들의 그 성읍이 레위의 성읍이 되며 기브온 산당이 돼서 솔로몬 일천 번제를 드렸으며 여러 가지 하나님 나라 확장의 일들을 해나간 이 모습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잘못된 선택을 하였고 잘못된 실수를 하였지만 아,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도 그냥 나오지 않고 귀한 예물 가지고 나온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일천번째 예물, 솔로몬이 그 기브온 산당에서 드렸던 것처럼 일천번째 예물이 온전히 하나님께 흠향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우리 성도님들 사랑과 헌신이 함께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실 것임에 감사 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공동체 기도 제목입니다. 성도들의 가정마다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일학교와 삼공사공 세대가 더욱 부흥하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부흥 사경회를 기도로 준비하며 보내주실 강사님께 말씀과 성령을 충만케 하옵소서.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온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을 놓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